보죠. 이번, 이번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당연히 다항식의 곱셈 단원이 되겠죠. 네, 완전제곱식, 뭐 합차공식, 뭐 이런 거. 네. <clears throat> 자, 오십팔 페이지에 질문 있니? 성현이 없니?
어, 그 삼, 삼 번이요.
삼 번이요. 삼 번. 오십팔 페이지에 삼 번을 보겠습니다. 완전제곱식 문제네요. 성현아, 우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좌변만 보고 삼 엑스 플러스 a의 제곱이잖아.
네.
이거 전개시켜봐. 이거 전개시키면 어떻게 돼요?
구 엑스 제곱
구 엑스 제곱
육 에이
플러스 육 에이 엑스, 그 다음
A 플러스 A 제곱.
그렇지, 이렇게 전개되죠? 이렇게 전개시킨 식하고 문제에 지금 써있는 우변 요거하고 요거가 둘이 완전히 같은 식이어야 되는 거야. 그치?
네.
이 둘이 같은 식이어야 된다는 걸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구, 구는 똑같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있는 이 플러스 b, 이 플러스 b가 여기서 뭐예요? 플러스 육 에이하고 같은 거고, 맞니?
아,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는 플러스 십육, 이 플러스 십육이 누구랑 같은 거야?
A 제곱.
플러스 a, 아니, 어, a제곱이랑 같은 거죠. 그러면 a제곱이 십육하고 같은 거니까 a는 풀마 사인데 문제에서 a는 무슨 값이라 그랬어?
아,
써있잖아, 맨 끝에 a는 무슨 수다?
음수.
음수다. 그러니까 a 값은 뭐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고 해야 돼요. 마이너스 사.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사면 얘는 마이너스 이십사잖아. 그게 그냥 누구랑 똑같은 거야?
B.
B랑 똑같은 거죠. 그죠? B가 마이너스 이십사. 음. 그러면 A에서 B를 빼라 그랬으니까요. 답은 오 번이 되겠죠. 그쵸? 그대로 비교하는 겁니다. 비교. 오십팔 페이지에 또 질문
없어요.
없어요. 오십구 쪽. 다나야 질문 없니? 어.
십일 번이요.
십일 번이요? 자, 십일 번. <clears throat> x가 루트 십칠 빼기 사인데 x제곱, 아, x분의 일이라는 애가 등장을 하네. x분의 일. 그럼 x분의 일 그대로 쓰면은 루트 십칠 빼기 사분의 일인데, 하영아, 이렇게 생긴 모양은 뭐 무슨 작업을 좀 해줘야 돼요? 무슨 화?
육이요.
유리화를 해줘야 되죠. 유리화. 그럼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이 분수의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될까?
루트 십칠
음, 어,
플러스
어, 어, 맞아. 이거를 똑같이 분모 분자 이렇게 곱해야 돼. 자, 그러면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랑 루트 십칠 플러스 사를 둘이 곱하면, 곱하면 뭘로 전개될까? A 마이너스 B랑 A 플러스 B랑 곱하면 뭐가 되죠? 이것도 모르면 실망이야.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A제곱. 어. 그렇지. 그럼 여기서 지금 루트 십칠이 A 역할을 하는 거고 사가 B 역할을 하는 거잖아.
예. 예.
그럼 똑같이 쓰면 뭐가 될까, 여기는?
십칠
어, 십칠.
마이너스
어.
십육
십육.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맞죠? 그럼 결국 분모는 얼마가 돼버려요?
일.
일이 돼버리네. 그러면 분자에 있는 루트 십칠 플러스 사만 있는 거죠. 얘 어차피 일인 거니까. 그래서 x분의 일이라는 값은 결국 얘인데요. 우리는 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필요해. 지훈아, 루트 십칠 보면은 이거 몇 점 몇 몇 몇이야?
오 점
예?
사 점 어.
사 점 몇 몇 몇이죠. 사 점 몇 몇 몇에다가 사를 더했잖아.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팔 점 몇 몇 몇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얼마고?
팔.
팔이죠. 자, 정수 부분 알았으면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늘 정해져 있다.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한댔지?
팔에서
팔에서가 아니라 이 숫자 자신에서 팔을 빼는 거지, 그치?
저거 원래 빼기 팔.
네, 이 숫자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빼는 거. 그러니까 루트 십칠 플러스 사에서 팔을 빼자 이거죠, 그쵸? 그럼 결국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네.
그래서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 이게 소수 부분입니다. 되니?
이거는
그러면 A에서 B를 빼자 그랬으니까 얘에서 얘를 지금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빼면 어떻게 돼?
루트 십칠.
어?
루트 십칠 마이너스 십이.
예? 이거에서 이걸 빼는 건데?
어? 루트 십칠 플러스 십이.
팔 빼기 괄호 열고 루트 십칠 빼기 사죠?
네. 마이너스 루트 칠.
뭐라는 거야 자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칠.
아.
어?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칠 맞니?
네.
<clears throat> 걱정되는데 지훈이. 어.
실수예요.
자, 오십구 페이지에 또 질문 있어요.
미주 질문 없어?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아, 이거 곱셈 공식의 변형이네요. 그죠? 곱셈 공식의 변형. 또 나온 김에 한번 써볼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만드는 게 제일 많이 나오는 변형이죠. 근데 요걸 만드는 방법은 몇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x 플러스 y의 제곱으로 시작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x 마이너스 y의 제곱으로 시작해서 만들 수도 있는데, 미주야, 이걸로 시작을 했다면 이 뒤에 뭐가 붙어야 될까요?
X
여기 뒤에다가 뭘 붙여야지 얘랑 똑같아질까요?
아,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어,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뭘 붙여야 똑같아질까요?
플러스 이엑스와이.
자, 그럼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첫 번째 줄이야, 두 번째 줄이야?
첫 번째.
첫 번째 줄이죠. 여기다 그대로 그냥 다 갖다 집어넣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이십오라 그랬잖아. 이십오는 x 플러스 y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일 제곱에다가 빼기 이엑스와이잖아요. 그죠? 그럼 넘겨줘. 이엑스와이도 넘기고 이십오도 넘겨줘. 그럼 이엑스와이가 이쪽으로 넘어오고 여기는 일 빼기 이십오. 그럼 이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풀리는 거죠? 그치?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잘 외우고 있다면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또 오십팔, 오십구 쪽 질문 없나요? <clears throat> 민승이 없어? 음. 없어? 없어, 없어? 성현이 없어? 자, 넘어갑니다. 육십 페이지 볼게요. 어.
어, 칠 번 답이요.
칠 번? 칠 번에 일 번이요. 자, 넘어가서 육십 페이지에는요.
십육 번이요.
어, 미주 아직 못 썼니?
네,
됐어? 응. 십육 번? 십육 번. 세 모서리의 길이가 요거, 요거, 요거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겉넓이. 이거는 겉넓이 구하는 방법을 모르면 당연히 못 풀죠.
예.
근데 겉넓이 구하는 방법은 혹시 까먹었더라도 여러분이 충분히 생각해낼 수 있어요. 겉넓이니까 이 사각, 이 직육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겉면의 넓이잖아. 근데 겉면이 몇 개죠? 총 여섯 개지.
여섯 개.
요렇게 요렇게가 똑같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똑같고, 요렇게 요렇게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종류로 따지면 세 종류인데 얘랑 똑같은 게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더 있으니까 몇 개냐고 물어보면 여섯 개 면으로 둘러싸여 있죠. 근데 각각 똑같은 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간단하게 그냥 겉넓이를 요렇게 표현을 해보면, 뭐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이때 겉넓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음,
일단 요 면의 넓이가 뭐예요?
A B
에이비지. 에이비. 그런데 에이비라는 넓이를 갖는 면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이에이비.
E A
그 다음에 요 면의 넓이는 뭐예요?
B C
비씨. 비씨도 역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이비씨. 그 다음에 여기 정면에 요거의 넓이는 에이씨지.
A C
에이씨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이에이씨. 자, 이게 겉넓이입니다. 조금 더 깔끔하게 쓰면은 이로 묶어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요게 겉넓이 구하는 식이라고 보면 돼요.
이
그럼 우리는 이거를 이제 여기다 적용을 할 거니까, 자, 여기서의 A, 여기서의 A 대신에 뭘 집어넣을까?
ax 플러스
E X 플러스
그지? 이엑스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여기서의 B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여기서의 C 대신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그대로 써보면, 자, 겉넓이 구하는 식을 그대로 써볼게요. 이 괄호 열고 에이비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엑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둘이 곱해주고, 그 다음 또 플러스 비씨니까 초록색 파란색 곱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삼 엑스 플러스 일 둘이 더해주고 곱해주고, 플러스 씨에이니까 파랑 빨강이죠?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쓰면 이게 겉넓이 식이죠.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그냥 뭐, 뭐 노가다지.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해가지고 계산해 주는 거죠. 해보겠습니다. 이하고, 자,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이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에 요렇게 하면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죠. 그 다음 상수항 얼마인가? 마이너스 삼. 자, 두 번째 덩어리는 요렇게 하면 삼 엑스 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 구 엑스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엑스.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 성현아, 세 번째 요렇게 하면 몇 x제곱?
육 엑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 엑스, 요렇게 하면 삼 엑스. 그럼 뭐야?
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상수항은
어, 사, 오, 일.
플러스 일. 자, 그럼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만, 계산만 하면 돼, 하영아. 몇 x제곱일까?
십일
십일 엑스 제곱. 그 다음 몇 x일까?
어, 마이너스 팔
그렇지. 상수항은요?
마이너스 오.
음, 어이, 잘하네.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이만 이렇게 분배해주면 되는 거니까 분배시키면 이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죠. 음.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귀찮은 문제죠. 풀어야 될 게 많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또 육십 페이지의 질문
오십삼.
십사 번. 네, 십사 번 볼게요. 자, 십사 번은 현수는 쟤를 전개하는데 상수항 마이너스 육을 A로 잘못 봤대요. 그러면 현수의 눈으로 보자면 현수는 이렇게 본 거죠, 지금. x 플러스 이에다가 x 플러스 a로 봤다는 겁니다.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육을 a로 잘못 봤다가 아니라 마이너스 육을 a로 잘못 봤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육을 통째로 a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부호를 플러스로 써야 됩니다. 현수의 시각에서 보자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전개를 시켰더니, 자, 일단 우리 이거 전개시켜볼까요? 그럼 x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잖아. 근데 현수는 이거를 이렇게 전개시켜가지고 얘는 이걸 이렇게 봤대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봤대요. 그럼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자, 여기 이에이가 요거랑 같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엑스는요, 에이엑스랑 이엑스를 합친 거랑 같아야 되겠죠. 맞나? 이엑스, 에이엑스. 아, 이거구나. 팔이구나, 여기가. 내가 잘못 썼다, 그지? 여기가 팔이죠? 맞죠? 어, 요렇게 봤다 그랬으니까, 현수는. 자, 그래서 여기 팔 엑스가 지금 에이엑스랑 이엑스를 합쳐가지고 팔 엑스가 됐다, 이런 얘기거든. 그럼 미주야, 에이엑스랑 이엑스를 합쳐가지고 팔 엑스가 되려면 대문자 A는 몇이에요? 육이죠, 육, 그쵸? 그래서 대문자 A가 육이면, 그러면 얘는 얼마냐면 육이 십이잖아, 그치? 그 십이가 그대로 누구 값이야? B 값인 거지. 네, 요렇게 해가지고 A, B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희의 식으로 갈게요. 미희. 미희는 식을 이엑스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x 플러스 사인데 x의 계수 이를 c로 잘못 봤대. 그러면 여기 요거 그죠? 요 이를 c로 봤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봤대요. 어. 그러면 일단 이 상태로 전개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하영아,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하면
저 씨엑스예요.
어, c x제곱, 그 다음 음,
x제곱 사 씨엑스
어, 그 다음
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음, 그렇지. 어이, 잘하네. 그러면 요거가 요거라고 지금 본 거니까 얘가 씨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본 거잖아. 자, 그럼 또 비교할 부분을 정확히 표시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똑같고요. 여기에 이 십삼 엑스가 요렇게 두 개를 합쳐서 지금 십삼 엑스가 된 거거든. 맞죠? 앞에 씨엑스 제곱 똑같으니까요. 그럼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똑같습니다 라는 걸 우리가 x 떼버리고 요렇게 비교하면 돼요. 사 씨에서 삼을 뺀 게 십삼이다. 이렇게 비교하면 되죠. 어차피 x 똑같이 붙어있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여기서 삼 넘기고 사로 나누니까 c 몇일까?
사.
사가 되죠. 사. 그죠? 사 씨가 십육이니까 c는 사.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를 구했고요. 그럼 A랑 B를 더한 다음에 C를 빼라 그랬으니까 십사가 답인가?
네.
그쵸. 이렇게 풀리는 문제죠. 음. 자, 또 육십 페이지에 또 질문 있어요? 육십일.
이거 유제 이 번이요.
네.
하나도 맞긴 했는데 그거를 제가 풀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 유제 이 번. 유제 이 번은 맨 처음에 이 육이라는 숫자를 뭘로 봤어?
칠 마이너스 일이요.
그렇죠. 그렇게 봤으면 맞는 거죠. 그지? 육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얘를 칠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봐줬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있는 애들이랑 이제 똑같이 합차 공식을 쭉 할 수 있죠. 칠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칠의 팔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자, 이거 우리가 요렇게 둘이 합차하면 성현아 뭐지?
사십구.
어, 칠의 제곱.
아, 플러스 칠.
야,
아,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이걸 모르겠어.
어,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뭔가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알면서 알면서 그럼 여기 칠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일이랑 칠 플러스 일이랑 곱하는 것도 이 구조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야지 너는.
네. 마이너스
그러니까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네.
그럼 얘랑 얘랑 하면요.
칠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하면요.
칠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하면요.
칠의 열여섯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전개가 됐고, 그거 거기에다가 또 여기 일까지 하나 더 해놨죠, 끝에, 그지? 요, 요 더하기 일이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여기랑 이렇게 쓱 없어지면서 결국 얘는 칠에 십육 제곱이 될 테니까 a는 십육이 되겠죠.
A는 십육.
맞나요? 그럼 여러분, 만약에 이런 유제 이 번과 같은 패턴으로 문제가 나왔는데 이러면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뭐 얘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답이 뭘까요? 한번 풀어볼래?
얘가 얼마입니까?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딱 나왔다.